반갑습니다. 원빈입니다. 세상의 모든 지식을 출세간의 지혜로 꽃피우기 위한 공부, 원빈 스님의 도서관 환희미소 시간입니다. 오늘은 HEAR Hear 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야마네 히로시 지음, 신찬 옮김, 밀리언서재 출판사입니다. 표지에는 듣기는 어떻게 나의 영향력을 높이는가? 잘 들어주기만 해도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다. 말주변이 없어도, 말 센스가 없어도 사람을 단번에 움직이는 비결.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한번 컨텐츠로 만들었는데 영구 삭제를 잘못 눌러가지고요. 컨텐츠가 사라졌어요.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이라 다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프롤로그. 왜 그 사람에게는 무슨 이야기든 술술하게 되는 걸까? 말솜씨가 없어도 잘 되는 사람이 있다. 말주변이 없어도 고객이 원하는 것을 잘 파악하는 영업사원. 회식이나 면담을 꺼리는 부하 직원의 마음을 쉽게 사로잡는 리더. 업무 능력이나 성과와 별개로 상담을 잘해주는 선배. 잡담을 나눌 때도 귀 기울이게 만드는 동료나 친구. 당신 주변에도 왠지 자꾸 이야기하고 싶게 만드는 사람이 있지 않나요? 이 사람 앞에서는 이런저런 이야기가 술술 나오는데 저 사람 앞에서는 벙어리가 된 듯 좀처럼 입이 열리지 않는 경험이 있을 겁니다. 누구에게는 쉽게 말하고 누구에게는 이야기하기가 불편한 이유가 뭘까요? 어쩌면 그 원인을 서로의 입장이나 상황, 지식과 경험, 성격 등의 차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너무 안이하게 치부하는 것입니다. 사실 상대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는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남의 이야기를 듣는 방식의 차이니까요. 뭐든 이야기하고 싶게 만드는 사람을 보면 심리학적으로 공통된 잘 듣는 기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항에 해당한다면 상대의 말을 듣는 방법에 대해 고민해봐야 합니다.
아무리 캐물어도 상대의 속마음을 알기 어렵다. 뭐든 이야기해봐요 라고 말해도 고민을 이야기하거나 상담을 요청하는 사람이 없다. 귀 기울여 듣고 진지하게 답했는데 제대로 좀 들어 라는 지적을 받는다. 아무리 설득해도 그건 말이야, 그런데 말이야 라며 납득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뭐든 이야기하고 싶게 만드는 사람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수용, 공감, 자기일치. 수용은 상대의 가치관이나 사고방식을 무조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공감은 상대의 감정을 상상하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자기일치는 있는 그대로의 자기 모습을 깨닫는 것, 그리고 나는 이걸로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설득하지 않아도 됩니다. 듣기만 했는데 상황이 순식간에 변한다. 사람들은 상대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과연 어떤 효과가 있길래 잘 들어야 한다고 강조하는 것일까요? 이 책은 심리 상담사가 전문적으로 터득한 말 잘 듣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우선 다음과 같은 에피소드로 이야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좀 껄끄러운 상사가 있는데 사사건건 의견 충돌이에요. 그렇다고 사람이 싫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자기가 납득하지 못하면 몇 번이고 설명을 요구해요. 그러다 보면 어떨 때는 말다툼으로 번지기까지 합니다. 아무리 조목조목 성심성의껏 설명해도 그건 아니야, 그런데 말이야 라는 반응이에요. 어떤 식으로 이야기해야 하나 생각하다가 지쳐서 한 번은 잠자코 가만히 듣고 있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점차 상사의 반응이 누그러지는 게 아니겠어요? 말투도 점점 부드러워지고요. 게다가 그렇군, 그런 것 같군 하고 혼자서 납득하더니 급기야 나도 잘못 생각했군. 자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어 라며 스스로 반성하는 겁니다. 마지막에는 이야기하길 잘했어, 고마워 라는 인사까지 받았어요. 그렇게 죽을 힘을 다해 이야기해도 소용없더니 신기하게 듣기만 했는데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애써서 상대를 설득하지 않아도 됩니다. 의견이 다른데도 억지로 맞장구 쳐줄 필요도 없고 상대의 이야기가 흥미로운 척 하지 않아도 됩니다. 상대의 이야기를 듣기만 했는데도 상황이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 내가 말을 줄이면 상대의 마음이 열린다. 이야기 듣기의 전문가인 심리상담사가 구사하는 기술이 바로 말수 줄이기와 비슷합니다. 심리상담도 묵묵히 상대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기본입니다. 앞서 살펴본 에피소드를 심리학적으로 풀어봅시다. 상대의 이야기를 듣는 것에 집중했기 때문에 상사는 수용과 공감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자 자연스럽게 생각이 정리되면서 자기 일치가 실현되어 말과 행동이 바뀐 것입니다. 이 책에서는 앞으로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그리고 생각하는 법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이어가는 법, 질문하는 법 등에 대해 설명할 것입니다. 한 번에 전부 터득하기는 쉽지 않으니 조금씩 듣는 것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익혀봅시다. 먼저 말수 줄이기부터 실천해 보세요. 적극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가만히 있어도 호감이 상승하는 사람. 가전제품을 사거나 보험을 들려고 할 때는 여러 회사의 다양한 상품을 서로 비교합니다. 가격도 비슷하고 기능도 별반 차이 없어 보이는 수많은 상품 중에 도대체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리뷰나 사용 후기를 찾아봐도 고민만 깊어질 뿐이죠. 결국에는 다 똑같지 뭐 하고 자기 합리화를 하게 됩니다. 이럴 때 구매를 결정하는 포인트는 뭘까요? 의외로 누구에게 사는가, 즉 물건은 파는 상대를 보고 결정하지 않나요? 영업이나 판매 직종에서 성과를 올리는 사람은 두 가지 유형입니다. 하나는 압도적인 지식과 경험, 화술로 상대를 설득하여 판매하는 사람입니다. 또 하나는 상대와 관계를 잘 구축해서 상품을 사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두 가지 유형 모두 자신의 무기를 활용하여 성과를 내고 있는데 누구나 쉽게 흉내낼 수 있는 것은 두 번째 방법입니다.
당신 주위에도 이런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말주변이 썩 좋지도 않고 적극적으로 이야기도 하지 않는데 모두에게 호감을 주고 영업 성과도 좋은 사람 말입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들어준다는 것이죠. 천성적으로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도 있지만 말주변이 없고 내성적인 사람이라도 잘 듣는 방법은 얼마든지 익힐 수 있습니다. 굳이 적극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아도 상대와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을 사귀는데 서툴더라도 부담 없이 배우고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단 그렇구나 라고 말해보세요. 왜라는 질문은 일단 접어두기. 이쯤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듣기 방법이 있습니다. 간단하면서도 곧바로 효과를 볼 수 있죠. 바로 그렇군, 그렇구나와 같은 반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는 수용, 공감, 자기일치 중에서 수용을 상대방에게 보여줄 수 있는 간단한 말입니다. 예를 들어 상사와 면담하는 자리에서 부하 직원이 저는 자꾸 나서서 일을 떠맡는 버릇이 있어요. 좋은 습관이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요. 라고 고민을 토로합니다. 이럴 때 상사는 첫 마디로 무슨 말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그렇군 이라고 반응 것이 좋습니다. 왜 그럴까 라든지 나라면 이렇게 하겠어 라는 식으로 자기 의견부터 말하고 싶겠지만 일단 그렇군 하고 먼저 수용만 합니다. 이렇게만 말해도 상대의 심리적 부담감이 상당히 줄어듭니다. 일단은 수용이 먼저입니다. 상대가 무슨 말을 하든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그렇군 이라고 말합니다. 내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을 찾습니다. 알고 보면 듣는데 서툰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듣는데 서툰 이유는 듣기보다 말하기를 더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세상 사람들의 90%는 말하기보다 듣기가 더 서툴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말하고 싶어 하는 걸까요? 인간에게는 본능적으로 상대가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고 내 이야기를 들어주기를 바라는 욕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욕구는 갓 태어난 아기 때부터 시작됩니다. 아기는 말을 할 줄 몰라도 울음이나 몸짓으로 자기 의사를 전달하려고 시도합니다. 자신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것이죠.
잘 듣는 사람의 몸값이 올라간다. 사람이 근본적으로 말하기를 좋아한다고 해서 그냥 혼자 중얼거릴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반드시 듣는 상대가 있어야 합니다. 문제는 이야기를 제대로 들을 줄 아는 사람이 너무 부족한 실정입니다. 잘 듣는 방법을 몸에 익히고 들을 줄 아는 사람이 되기만 하면 매우 희소성이 높은 귀중한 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에 대한 내용을 강조를 할 때 말하기 전에는 먼저 깨어있음을 그리고 마음 챙김을 준비해야 한다. 그래서 말할 내용을 잘 정리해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를 많이 하는데요. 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잘 들으려고 해도 마음가짐을 꼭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냐면 말하지 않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읽어볼게요. 묻지 말고 들어야 한다. 심리 상담사인 저는 듣기 전문가입니다. 심리 상담사를 시작할 때부터 남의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라고 물으면 대답을 망설이게 됩니다. 물론 저는 내담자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귀담아 들었고 도움이 되고자 하는 열망도 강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도움을 주는 방법이 조금 잘못되었기 때문에 자신있게 네라고 대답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 내담자의 이야기를 들어줘야 하는데도 자꾸 말하려고 애썼습니다. 심리상담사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내담자의 고민이나 상담을 해결해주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고민이나 상담을 듣기만 하는 것은 기꺼이 시간과 돈을 내고 방문한 내담자의 입장에서 일종의 직무유기 같았습니다. 내담자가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심리 상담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가 주인공이어야 하는데 제 머릿속은 나 자신의 일로만 가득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담자의 질문에 해답을 줄 수 있을까? 어떤 조언을 해야 납득할까? 좋은 아이디어가 없을까? 상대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줘야 할지만 생각했습니다. 저는 내담자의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실제로는 듣지 않았던 것입니다. 게다가 내담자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보다 제가 말하는 시간이 더 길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좋은 조언을 했다는 만족감을 느꼈지만 정작 내담자는 아무런 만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애써 말하려고 했던 게 오히려 잘못이었습니다.
내담자는 한정된 시간 내에 자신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기를 바랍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다른 사람이 안고 있는 문제를 모조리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지금 생각하면 그 오만함에 부끄럽기까지 합니다. 대화의 주인공은 어디까지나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듣는 사람은 말하는 사람을 돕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대화를 준비할 때 필요한 것은 무엇을 말할까가 아니라 무엇을 들을까입니다. 지금까지 몇 차례 설명했듯이 상대의 이야기를 듣고 있노라면 점점 자기가 이야기를 하고 싶어집니다. 그러다 어느새 다음에 무슨 이야기를 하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상대의 말을 들어주는데 실패하고 맙니다. 상대의 말을 잘 들어주려면 무엇을 말하지 않을까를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듣는 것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다음과 같은 준비를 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조언하지 않기, 자신의 경험을 말하지 않기, 자신의 의견을 말하지 않기, 그런데 말이야 라고 말하지 않기. 뭔가를 알려주고 싶어도 참으세요. 서로 이야기를 나누다 상대가 실패담이나 후회, 고민거리를 말하면 자신도 모르게 충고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슨 건을 잘못 처리해서 상사에게 혼났어요. 그런 건이라면 내가 알려줄게요, 일단은요. 상대는 해결책을 원한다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힘들었겠네요 라는 한마디가 듣고 싶은 것뿐입니다. 하지만 선생님 유형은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충고부터 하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쉽게 설명하겠다며 이런저런 비유나 예시를 들어 이야기가 점점 더 길어집니다. 이처럼 뭔가를 알려주고 가르치려 드는 선생님 유형의 머릿속은 상대의 이야기를 듣기보다 뭔가 알려주고 가르쳐준 건 없을까 하는 생각뿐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충고를 할 수 있을까를 신경 쓰느라 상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데는 소홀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의 말을 평가하지 마세요.
상대가 이야기하는 내용이 자신의 의견과 다르거나 비상식적 또는 황당무계하다고 생각하면 자신도 모르게 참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뭐는 차게 해서 먹는 게 맛있어요. 그래요? 상온에서 먹는 게 더 맛있던데? 이러한 심판 유형은 상대의 견해가 자신의 가치관이나 판단 기준과 다르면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러다 보면 갑자기 부정하거나 반대 의견을 투명하게 내뱉는 경향이 있습니다. 잘 듣는 사람은 어떤 내용이든 일단 상대의 이야기를 받아들이고 나서 대화를 시작합니다. 굳이 설명 따위 필요 없어요. 묻지도 않았는데, 원하지도 않았는데, 뭐든 설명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젯밤에 누구씨에게 전화가 왔어요. 아, 누구씨는 말이에요. 당신이 신입사원일 때 말이죠? 상대는 고민 상담이나 오늘 겪은 비상식적인 일에 대해 하소연하고 싶은데 해설가 유형은 상대의 이야기를 듣다가 중간에 끊고 시시콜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상대는 끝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못하거나 긴 설명에 지쳐 이야기할 의욕을 잃어버립니다. 이외에도 궁금한 것이 있어도 참아야 하는 호기심 유형, 눈앞에 있는 사람에게 관심을 가져야 하는 유형, 무관심 유형, 누구에게나 귀를 열어줘야 하는 그런 유형, 듣고 있는 척 하지 말아야 하는 그런 유형 등등 이렇게 다양한 대화가 이 소통이 잘 안 되는, 그러니까 듣는 능력이 조금 부족한, 듣는 능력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건 말을 참지 못하는 그런 잘못들에 대해서 이 책에서는 다양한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자신이 듣는 능력이 부족하다면 한번 그 챕터 부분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필로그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내 얘기를 들어준다면, 세상에 잘 들어주는 사람이 늘어나면 구원받는 생명도 분명 늘어날 것입니다. 이것은 이 책에서 제시하고자 하는 또 다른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인간관계에서 생기는 다양한 고민을 비롯하여 업무상 고민, 금전적 고민, 빈곤, 마음의 병, 은둔형 외톨이, 사회적 고립 등과 같은 사회 문제들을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 잘 들어주는 사람이 늘어나면 사회 문제의 80%가 자연스럽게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더라도 최악의 상황은 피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어째서 이런 사회 문제는 줄어들기는커녕 사회가 발달할수록 늘어나기만 하는 걸까요? 그 원인 중 하나는 이러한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주변에 상담할 수 있는 사람, 장소, 조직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도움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사람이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공적기관이나 NPO 법인, 의료기관 등이 곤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일을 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반대로 상처를 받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 또한 새로운 사회 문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주변에 내 이야기를 들어줄 단 한 사람만 있어도 좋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당신의 인생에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입니다. 잘 듣는 기술을 익혀서 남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을 줄 아는 사람이 늘어나면 세상은 지금보다 더 좋아질 것입니다. 수용, 공감, 자기일치를 익히고 남의 이야기를 듣고자 할 때 이 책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입니다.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당신이 자기의 이야기를 들어주기만을 기다리는 사람이 분명 가까운 곳에 있을 것입니다. 이 책 히어는 여러 가지 대화법 관련되어 있는 책들 중에서도 아주 독특합니다. 말하는 방법이 아니라 철저하게 듣는 방법, 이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대화를 할 때 준비해야 되는 사항으로 어떤 말을 해야 하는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말해야 하는가, 이것을 준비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말을 안 할 수 있을까? 즉, 말을 참을 수 있을까? 습관처럼 말이 내뱉어지는데 자기도 모르게 말실수를 하는데 어떻게 하면 말을 안 할 수 있을까? 어떤 말을 안 해야 할까? 이것을 준비하는 것. 만약에 말을 해야 한다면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자신의 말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을까? 즉, 리액션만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게 철저하게 듣는 입장에서 대화를 준비하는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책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잘 듣는 것이 어떻게 나에게 좋은 영향력을 발휘하는가, 그것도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잘 듣는 분들이 생겨났으면 좋겠어요. 정확하게 오해 없이 자신의 의사를 전달하고 의사를 전달받는 기본기는 먼저 정확하게 잘 듣는 것에서 시작한다. 꼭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히어 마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지식을 출세간의 지혜로 꽃피우기 위한 공부, 원빈 스님의 도서관, 환희미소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